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회장입니다. 지금 코스피 보니까 좀 빠지고 있네요. 0.86% 정도 빠지고 있고 개인들이 한 2,886억 정도 매수하고 있습니다. 외국인하고 기관들은 현재 팔고 있어요. 상위 종목들 쭉 보니까 다 파란불이네. 파란 나라. 야, 오늘은 왜 갑자기 왜 이렇게 파란 나라도 왔을까? 미국장은 좋았는데. 우리 삼성은 0.64% 빠지고 있고 LG엔솔 0.5%, 하이닉스 0.7, 삼바는 2.6, LG화학 1.5, SDI 0.8, 우선주 0.3, 현대차 1.1, 네이버 1.3, 기아가 0.7% 빠지고 있습니다. 카카오도 0.5% 정도 빠지고 있고요. 그렇게 뭐 썩 좋지는 않습니다. 하여튼 뭐 좀 주가가 좀 빠진다는 게 그렇게 뭐 좋은 일은 아니죠. 코스닥은 740.56을 가리키고 있고 0.59% 정도 현재 빠지고 있어요. 그렇게 썩 좋지 않은 모습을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에코프로비엠이 3.9% 빠지고 있고 셀트리온헬스케어 1.9, L&F 1.0, HLB 3.4, 에코프로 2.3, 셀트리온제약이 1.8% 정도 빠지고 있어요. 지금 보니까 코스닥도 뭐 어쩔 수 없어. 지금 보니까 개인들만 1610억 사고 있는데, 근데 카카오게임즈는 0.5% 오르고 있네요. 파라비스 1.2, 천보 2.3, 리노 1.4. 오늘 요즘 리노가 참 잘 오르네요. 리노. 그리고 천보도 계속 오르고 있고, 게임주가 조금씩 조금씩 오르는 그런 느낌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임주 나쁘진 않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식을 한번 잠시 볼까요? 미국 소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그 뉴욕 증시는 그 인플레이션 둔화 기대감에 상승을 했는데, 15일 날 다우지수가 전날보다 56.2포인트 정도 올라서 35,592.92로 마감을 했습니다. S&P 500 지수가 34.48포인트 올라서 3,991.73으로 이제 거래를 마쳤고, 나스닥은 162.19포인트 올라서 11,358.41로 장을 마쳤습니다. 국제금리는 하락을 했는데 이날 3.860으로 출발했어요. 10년물 수익률이 3.767까지 떨어진 거예요. 3.767. 제가 그랬죠. 3.7까지 내려갈 수도 있다고 얘기했어요. 좀 빠질 거다. 월스트리트에서 보니까 10월에 그 PPI, 10월 생산자 물가지수가 전월 대비 0.2% 상승했다는 소식에 주목을 합니다. 이는 시장 전망치를 밑도는 수치야. 0.4를 밑도는 수치다. 그 모건 스탠리에서 그래요. PPI 데이터는 우리가 마침내 인플레이션 추세를 하향 조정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쪽에 불이 붙도록 기름을 끼얹는 수치다 그럽니다. 그래서 지난주 시장은 소비자 물가 측면의 하락을 접했고 오늘은 생산자 물가 쪽의 소식을 접했다. 그 진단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통과했다는 이야기가 설득력을 얻고 있지만은 연준의 그 피벗에 대한 기준은 여전히 높고 중앙은행의 신뢰성에 대한 우려와 1970년대 그 실수를 고려할 때 두려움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2023년으로 향하는 긴축의 속도에서 이미 감속을 위한 부스러기가 깔리고 있다고 현재 분석을 하고 있어요. 필라델피아의 그 연방준비은행의 그 패트릭 하커 총재가 그럽니다. 12월에 기준금리를 50 basis point 정도 인상하는 것에 찬성한다. 애틀랜타 연은의 그 라파엘 보스틱 총재도 인플레이션에 대한 그 희망의 빛이 보이지만은 더 많은 금리 인상이 필요할 것이다. 그렇게 밝혔습니다. 소매주의 그 강세도 증시에 영향을 미쳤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월마트가 월가의 전망치를 상회하는 실적 그리고 연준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했어요. 주가가 6.5% 정도 이제 급등을 했고, 타겟도 3.9% 상승했고, 홈디포 1.6, 로우스 2.0, 쿠팡이 6.3%나 상승했습니다. 애플 1.1, 알파벳 2.8, 넷플릭스 3.6, 메타 2.5, 그리고 테슬라가 1.8% 올랐고, 뭐 TSMC, <clears throat> TSMC, 야, 재밌죠? 그 버핏 형님의 그 버크셔 해서웨이가 지분을 매입했다는 소식에 주가가 완전 떡상했습니다. 지정학적인 리스크도 이날 시장에 영향을 미쳤는데 그 러시아 미사일이 이제 폴란드로 넘어와 가지고 2명이 사망했다 그런 보도에 다우지수가 일시적으로 하락하는 등 뉴욕 증시는 지정학적인 긴장의 촉각을 곤두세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필 미사일도 나와가지고 지정학적인 우려는 시장에 결코 긍정적이지는 않다. 그리고 이제 만약 정말로 폴란드를 향해 미사일이 발사됐고 그것이 정말로 사고가 아니었다면은 그것은 전쟁의 범위를 확대하는 행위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사일 소식 보고 야, 이거 이러다 또 작살나는 거 아니냐 <laughs> 뭐 그런 생각을 했는데 다행스럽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진짜 보니까 현재 환율은 1324원 한 8원 정도 오르고 있고요. 달러 인덱스는 0.23% 올라서 106.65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은 0.66% 정도 빠지고 있어요. 일본도 현재 빠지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국내도 마찬가지야. 한 1% 빠져요. 코스피 좀 많이 빠지고 있는데 우리의 삼성전자가 쭉쭉 빠지고 있네. 현재 61,800원, 61,900원까지도 밀리는 것 같습니다. 한번 쭉 밀리기 시작하면은 정신없이 밀려요. 제가 볼 때는 한 1% 정도는 좀 빠질 것 같아요. 1% 정도 빠질 수 있으니까 난 오를 줄 알고 됐는데 하여튼 여러 가지 상황이 좀 꼬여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지정학적인 리스크도 있고 외국인들이 현재 팔고 있어요. 한 23만 6천 주 정도 팔고 있다 보니까 현재 주가가 좀 지지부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62,000원 선이 좀 깨져서 61,500원까지도 밀릴 수 있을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61,500원까지도 밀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우선주는 57,200원인데 우선주도 마찬가지예요. 한 200, 300원 좀 빠졌다가 <laughs> 57,000원까지도 충분히 밀릴 수 있어요. 57,000원까지도 밀릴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각오하시고, 현재 외국인들은 그나마 지금 사고는 있습니다. 개미들이 좀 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이 뭐 그렇게 좋지는 않으니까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 잘 현명하게 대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를 때 사는 것보다는 좀 떨어질 때 사는 게 좋아. 떨어질 때 배당금 받았으면은 주가가 좀 조정받고 좀 빠질 때 사는 거지, 오를 때 사면 그렇잖아요. 좀 싸게 사는 게 좋지 않나? 싸게 사는 게. 그래서 57,000원도 깨졌네 보니까 지금 깨져가지고 더 좀 빠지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보니까 우선주가 57,000원에서 왔다 갔다 하면 좋을 텐데 밀릴 수도 있어요. 최악의 상황은 56,500원까지도 밀릴 수 있겠네. 보니까 56,500원까지 밀릴 수 있으니까 지금 당장 매수하지 마시고요. 오전장에는 상당히 좀 등락이 심해요. 그래서 한 점심 먹고 나서 오후를 한번 오후에 살펴보고, 정 찝찝하다 그러면 그 종가에 들어가, 종가에 하면은 나쁘진 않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종가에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지금 다 빠지고 있어요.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하루도 좀 즐거움이 좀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좋겠고, 내일이 또 수능이네 보니까 수능이고 하는 것 같은데, 여러 가지 지금 상황들을 봤을 때 아주 뭐 경쾌하고 뭐 좋은 호재들은 들리지는 않는 것 같네요. 좀 더 우리가 관망하는 태도로도 나쁘지 않다. 관망 태도 나쁘지 않으니까 무작정 살려고 하지 마요. 전 무작정 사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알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잡음이 좀 많을 거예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밖에 막 공사를 하고 있네. 지금 보니까 산에서도 공사하고 있어서 좀 시끄러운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